학대보다는 방임이 조금 더 많은 것 같고.
근데 저도 이제 애를 안 키우다 보니까 확실하게 막 기준이 안.
제3자의 그러니까 뭐 팀장이나 뭐 본인의 슈퍼바이저. 안녕하세요.
아,
네, 저는 저기 멀리 정관 신도시에서 왔습니다. 예, 정관 신도시에서 왔고요. 이제 기장 장애인 복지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제 서비스 연계 지원팀 팀장 윤태환입니다. 예, 저는 이제 사례관리 업무를 맡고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 뇌병변복지관에서 근무 중인 김한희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저희는 한국뇌성마비복지회 부산, 울산, 경남지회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옆에 계신 두 분은 이제 구에 있는 장애인복지관인데 저는 부산시 전역을 대상으로 사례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금정구 장애인복지관에서 올해 이제 6년차 사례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지역연계팀에서 사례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서상원이라고 합니다.
학대보다는 방임이 조금 더 많은 것 같고, 특히 이제 방임 같은 경우에는 보호자분이 이게 아동학대, 아동방임이라는 걸 인지를 못하시고, 네, 이게 왜 내 양육 방법인데?
아, 맞아요. 그런 경우가 맞아요.
라고 이제 많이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보호자의 인식 변화 이런 것부터가 저희가 해야 될 일인 것 같은데 너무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어머니가 지적 장애인인데 애를 키울 상황이 안 돼요. 정말로 봐도. 근데 저도 이제 애를 안 키우다 보니까 확실하게 막 기준이 안 서는 거예요. 근데 이제 다른 이제 구청에 이제 선생님께서 저랑 같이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같이 개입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보더니 이거 바로 신고해야 된다고, 이거 안 된다고 해서 그분은 그냥 단호하게 딱 신고하더라고요. 바로 신고하고 이 관계에 대해서 어쨌든 간에 이 아이의 양육과 생명이 더 우선이니까 바로 신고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근데 늘 생각은 하죠. 아, 신고해야 된다 생각은 하는데 실제로는 약간 아, 저도 머뭇머뭇하는.
사실상 이 사례관리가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이제 우리 상원쌤하고 이제 그 부모하고는 이제 이게 라포 형성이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고를 하면 이 대상자가 나에 대한 배신감을 느낄 것이다 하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 아이가 혹시 보호를 못 받을 수도 있고.
그런, 예, 그렇죠. 제3자의 그러니까 뭐 팀장이나 뭐 본인의 슈퍼바이저 이게 관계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걸 객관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이런 상황을 설명하고 신고 여부를 이제 논의해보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신고하는 것보다는 기관 자체에서 이제 신고를 하거나 어디 뭐 다른
아, 맞아요. 약간 제가 supervision, 그러니까 슈퍼바이저 통해서 뭐 이렇게.
예, 그렇게, 예, 해서 진행하는 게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음,
제가 맡았던 사례는 아닌데 그 이전에 학대 신고를 했었는데 이제 정확한 증거나 뭐 이런 게 없어서 정황이
그런 게 너무
음,
증거가 이제 뚜렷하게 없어서 이렇게 묻혔던 사례가
음.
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당사자 아동에게 직접적인 진술도 있지만 주변 이웃을 활용해서 조금 그런 증언들을 확보하면 좋을 것 같고.
음. 그리고 이웃들이 크게 관심, 자기 일 말고서는 정말 이제 무관심하더라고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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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하루 왼종일 24시간 동안 계속 그 대상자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이웃 주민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진짜 저희가 이제 보지 못한 것들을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그 이웃 주민들을 보니까 최대한 그런 자원들을 많이 활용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좀 망설여지던데 이 이웃의 이 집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어느 선까지 해야 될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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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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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분들도 부담스러워 할 거고, 솔직히 이것도 이 집에 뭔가의 내용들을 막 이렇게 옮겨 담는 거니까.
맞아, 맞아. 예, 예. 비밀 보장을 못한 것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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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정말 그 이웃과도 담당 사회복지사가 충분한 라포 <laughs> 형성에
음.
네,
시간을 좀 투자한 다음에 네.
네.
근데 그게 맞아. 그게 참 어렵더라고.
이 아이가 다시 원가정에 복귀를 했었을 때 이 부모가 다시 이 아이를 때리거나 하지 않을 수, 분명히 다시 재발하는 경우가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다 하더라고.
그래서 예,
아동학대 방임 사례에 개입을 하다 보면은 약간 감시와 통제의 역할을 이제 좀 많이 치중을 하시게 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감시와 통제.
아무래도 이게 좀 중한 상황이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원가정으로 돌아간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또 재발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 부모님이 어떤 양육 태도를 가져야 될지 그리고 양육 환경에 어떤 변화가 생겨야 될지에 대해서 조금 사례관리자들이 집중을 해서 조금 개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